거인들의 어깨 너머로 투자의 노하우를 배우는 대가들의 투자 노트입니다. 오늘도 카운트의 신기주 대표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투자 대가 만나볼 텐데요. 저는 사실 예전에 제가 제일 좋아했던 투자자입니다.
네. 아, 진짜요?
예, 조지소로스.
조지소로스. 하, 월가 영웅 책들이 있는데 월가의 악당인가?
<laughs> 맞아요.
뭐 싶기도 하죠. 워렌 버핏하고 함께 세계 삼 대 투자자 중 한 명으로 꼽혀요.
음.
근데 워렌 버핏은요, 무한한 존경의 대상.
예.
별명도 오마의 현인이고 막 성인 군자 뭐 이러잖아요. 근데 조지 소로스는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네. 맞아요.
경멸, 증오 대상 뭐 이런.
그렇죠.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으니까.
반인 반마? <laughs> 네.
<laughs> 그렇게까지?
네, 금융의 연금술사라는 별명이 있는데 이게 원래 팔십칠 년도에 저서 하나 썼잖아요.
와. 예.
금융의 연금술이라는 걸 썼는데 여기서 비롯됐어요.
네.
근데 연금술이라는 게요, 결국은 반은 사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워렌 버핏과 가장 큰 차이점은 이쪽에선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자, 아, 조지 소로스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연금술사라는 것 같은데 묘한 거는 둘 다 동갑이에요.
네.
네, 천구백삼십 년생이시고 올해 구십삼 세 되셨네요.
음. 네. 네.
그런데 걸어온 길은 극과 극이고. 네.
네. 앞서 제가 조지 소로스를 그래도 동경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괜히 오해 사면 안 되니까 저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요.
네, 왜 좋아하셨어요? 어. 그쵸. 네.
그다음에 우리가 투자할 때는 그 물살을 거르면 안 된다는 게 일반적인 지론이었는데 이 사람은 제가 아는 투자자 중에서 유일하게 그 물살을 만들어.
그렇죠.
<laughs> 그게 멋있었던 거지.
그래요.
엄청난 피해를 입히기도 했죠.
맞아요. 네.
자, 저는 잘 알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분인지 조지 소로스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앞선 뉴스에서도 일론 머스크 말씀하셨던데 머스크가 소로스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어요. 늘 한마디 하죠.
뭐라고요?
네, 그 지난해 오월이었는데 조지 소로스는 만화 엑스맨에 나오는 악당인 매그니토와 같은 사람이다. 네.
<laughs> 예, 정말 맹비난이네요.
네, 이 매그니토가 어떤 사람이 좀 아셔야 될 텐데 엑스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동구권 출신의 초능력자고 이게 만화 속이긴 합니다만 그리고 철을 움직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매그니토, 그 이제 자석이라는 거죠.
맞아요. 예.
또 하나는 유대인이에요. 이 세 가지 특징을 모두 갖고 있어요.
아.
일단 유대인이고 동구권 출신이고 소로스가 또 하나 철을 움직이진 않는데 철보다 더 좋은 걸 움직이죠.
네. 그렇죠.
돈, 금, 금.
돈. 네.
네, 금 움직이죠. 어쨌든, 어, 헝가리 부다페스트 출신의 유태인인데요. 많은 그 자료에서 이, 어, 그 조지 소로스가 부유한 유대인 가문 출신이라고 나오는데 실제로 아니에요.
네.
실제로는 굉장히 힘들었고요. 특히 삼십 년 출생이니까 삼십 년대, 사십 년대 헝가리 동구권이라는 게 삼십 년대에는 독일한, 나치 독일한테 지배당하고 사십 년대에는 그 러시아한테 지배당하고 당시엔 소련이었죠.
그렇네.
이렇게 지배당하니까 유대인 탄압을 많이 받았고요.
네. 네.
그래서 조지 소로스의 아버지가 그 티바다르 소로스인데 조지 소로스한테 굉장한 영향을 많이 준 인물인데요.
예.
이 인물이 성을 바꿔요.
음.
원래 소로스가 아니고요.
슈바츠라고 하는 독일식 유태인 성이었는데 소로스라는 걸로 바꿔야 했습니다.
네. 음.
헝가리어로는 구-, 후계자란 뜻이고 그 스페인어로는 날아오르다란 뜻인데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었대요.
아. 뭐예요?
우영우라서.
우영우?
거꾸로 읽어도 앞으로 읽어도 우영우.
아, 진짜 그 이유로요?
<laughs> 기러기 토마토, 인도인 별동묘, 우영우, 소로소.
어.
<laughs> 아, S로 하면 에스 오 알 에스거든요.
<laughs>
이게 가장 좋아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결국 이 소로스 집안은 어, 나치와 러시아 탄압 피해서 미국으로 넘어온 거잖아요.
맞아요. 결국은, 어, 아들, 막내 아들 하나를 그 영국으로 도피시켜야 할 정도로 이제 위급했는데요.
네.
이때 그 조지 소로스가 막내 아들이니까 형제가 둘이었거든요.
예.
어, 얼마나 가난해가지고 힘들게 갔냐면 스위스 가서 스위스에서 시계 두 개를 사요.
예.
전재산 털어갖고 그걸 파리에 갖고 팔아요. 그래서 파리에서 스위스제 시계예요 해갖고 팔아갖고 그걸로 런던 넘어갈 기차표를 삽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거의 유리거식 수준이었는데 요즘도 이, 그 유럽 난민들 문제인데 당시 헝가리 난민이 문제였던 거고, 근데 갔는데 정말 영국에서도 정말 천대를 받아요.
아. <laughs> 예. 예.
아, 진짜로.
음.
<laughs> 그게 정말 힘든 시기가 그 당시가 열일곱 살이었죠.
네. 조지 소로스의 어떻게 보면 유년 시절은 정말 고생 많이 했다. 이렇게 요약하면 되겠네요.
정말요. 네, 자수성가의 전형이긴 한데요. 근데 참 묘한 게요. 그 조지 소로스는요, 그 헝가리에서 살았던 때는 나치의 탄압, 뭐 소련의 탄압을 받았을 때잖아요.
네.
그때보다도 런던에서 이 밑바닥 생활했을 때가 인생의 가장 괴로웠던 시기다, 이렇게 해요.
아.
이게 참 나중에 약간 묘하게도 흘러가긴 하는데 어쨌든 열일곱 살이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예.
그 영국 유원, 유대인 후원을 찾아갔더니 유대, 너는 유대인이긴 한데 공부하려고 하잖아. 직업 구하지 않으면 못 도와줘.
음.
그래갖고 동종인 유대인한테도 외면받아.
그래요?
또 두 번째는 그 접시 닦기, 뭐 마네킹 공장 지-, 직원, 뭐 수영장 안전요원, 수영을 잘했거든요.
예.
이런 걸 했는데 겨우겨우 하다가 그 당시에 그 어디 전문대에 들어가요.
네.
어, 근데 그 전문대에 갔더니 그, 그 전문대 그 공부가 마음에 안 들어갖고, 그러니까 이게 자신의 지적 욕구를 못 채워준 거죠.
예. 예.
그래서 유명한 그 런던 정경대 있잖아요.
네.
거기에 딱 입학해 청강을 했는데 거기 청강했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잘려요.
네.
아니, 아니 교수님, 학생이 공부 좀 하겠다고 다른 학교 청강하면 내보내요?
아, 다른 학교 청강했다고? 그거 이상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그 말하자면 유대인이다, 또 헝가리인이다. 그러니까 영국 런던 사회에서 계속 천대받고 외면받고 차별받았던 거였겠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십오 년 뒤에 소로스가 복수 아닌 복수를 하는데 유명한 소로스의 그 영국 파운드화 공격 있잖아요.
네.
그때 그 이천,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인데 네, 블랙 먼데이 때 그때 영국 파운드화 붕괴시키고 <laughs> 영국 외환 보유고 이백칠십억 달러 털고, 네, 그리고 조지 소로스는, 어, 십억 달러, 한 일조 원 벌고 <laughs> 자기한테 투자한 사람들은 이십억 달러 벌게 해주고, 그리고 당시에 존 메이저 영국 총리는 실각하고 정부가 붕괴시키니까 <laughs> 사십오 년 전에 좀 잘해주지.
블랙 먼데이. 그렇죠. 아주 박살을 냈죠. 예. 예. 야, 진짜 이 스토리가 제가 되게 멋있었거든요.
네. 네.
유년 시절에 자신을 학대하거나 천대했던 그 기억은 머릿속에 각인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랬던 조지 소로스가 어떻게 보면 영국 정부 자체에 복수를 했다라는 생각도 저는 들던데요.
맞아요. 어, 정말 실제로 복수 뒤끝 장렬한 건 분명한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죠. 그 소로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 근본적으로 이방인이니까 시대의 변화에서 어떤 규칙이 바뀌거나 변화가 일어나는 거에 아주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파운드화가 붕괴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알아채는 그런 본능적 센스를 갖게 됐는데요.
음.
조지 소로스는 어, 대표적인 투자가 다섯 가지가 있죠. 전설적 투자가 있는데 그래서 아마 교수님도 좋아하실 텐데 하나는 어, 방금 말씀드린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영국 파운드화 폭락 위기, 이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억 달러 벌었고요.
네. 예. 예.
근데 그 전에 팔십오 년도에요.
예. 네.
구월, 구월에 플라자 합의 있잖아요.
예.
그때 이제 달러 가치를 그러니까 하락되고 엔화가 이제 상승하는 건데 그때 달러를 공매도하고 엔화를 매수해서 네 달 동안 이억 삼천만 달러를 법니다.
와.
어, 자, 덧셈을 하면 한 번 이억 삼천만 달러 벌고 칠 년 뒤에 이십억 달러 벌고 그리고 또 구십육 년도 구월에 태국 바트화 그 공매도를 해갖고 요때도 수익을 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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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또 안 알려진 건데 네 번, 다섯 번째가 있는데요.
예.
칠십 년대에도 굉장히 훌륭한 투자 많이 했는데 일단 그 유럽 은행, 아, 그 미국의 은행 규제가 풀리니까 은행주에 투자해갖고 돈을 벌었고요.
네.
그리고 칠십삼 년도에는요. 뭐 요즘도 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하잖아요.
네.
당시에 그 욤키푸르 전쟁이라고 그 아랍하고 이스라엘 전쟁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전쟁했을 때 이스라엘이 군에서 밀, 그 이겼는데 무기에서 밀리니까 미국 방위사업체 록히드에 투자해요. 왜? 미국 국방부에서 방위사업에서 그 무기를 많이 만들 것이다 예측해서 여기에 투자도 돈을 많이 법니다.
음. 네. 네.
무슨 얘기냐면 그, 어, 조지 소로스는요. 그 세계 정세 또는 시대의 흐름을 읽고 거기서 하나의 균형이 붕괴되면 새로운 규칙이 나타난다.
네.
그 타이밍에 투자를 하면 돈을 많이 번다.
네.
요걸 계속 규칙을 따르는 거고요.
그러니깐요.
게임의 규칙이 바뀌는 순간이 소로스가 찾아내는 투자 타이밍이다 인 거죠.
예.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잖아요.
네.
여기 보면 정말 영국에서 미국으로 가서 그 헤지펀드 매니저가 되는 것도 타이밍이었고 이런 말씀드린 이 다섯 개의 투자 정말 조지 소로스를 수십억 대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뭐 그 백만장자도 모자라죠. 억만장자, <laughs> 어, 뭐 조단위 장자가 만드는 이 모든 투자가 다 타이밍에서 오는 투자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규칙이 바뀌는 변곡점을 놓치지 않죠.
음. 네. 이 조지 소로스는 이제 전 세계를 보는 그 판세를 읽는 눈, 그래서 그 판세 속에서 특히 통화에 투자해서 어느 나라 정부를 무너뜨릴 정도의 엄청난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본인은 큰 수익을 거두는 뭐라 그럴까요? 이게 나쁜 악당, 빌런형 투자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맥락에는 타이밍을 보는 귀재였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특히 중요한 것은 그 조지 소로스는 정부는 항상 시장을 이기려고 들잖아요.
예.
근데 소로스는 안 돼.
음.
그것은, 그것은 규칙에 어긋나. 어쩔 수 없이 시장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
네.
정부가 저항할수록 소로스한테 기회가 더 주어지는 거예요. 매 순간이 다 그랬거든요.
어. 네.
재밌는 건 이러니까 타이밍이 중요한데 워렌 버핏하고 굉장히 다른 점은 워렌 버핏은 시장한테 타이밍이 안 중요하잖아요.
음.
왜냐하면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내서 오래 갖고 있으면 되잖아요.
기다리는 거죠.
<laughs> 시간은 나의 편인데.
<laughs> 예.
반면에 조지 소로스 같은 경우는요. 그 합리적인 투자자여도 기업의 정확한 가치 인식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은 워렌 버핏 한 명이지 인류 역사상 두 번 나오기 어렵다.
음. 네. 음.
이게 뭐냐면 이제 이른바 오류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시장 참여자는 시장의 전체 볼 수 없으니까 필연적으로 잘못될 수밖에 없다.
음.
두 번째는 재귀성이 있는데요.
이건 뭐예요?
이게 뭐냐면 세상은 돌고 돌아 사필 규정 뭐 이런 의미일 텐데 내가 잘못 생각했어.
예. 예. 예.
근데 내가 잘못 생각한 거 보고 교수님 요거 테슬라 오를 것 같아요. 뭐 이러면 어 이상한데 떨어질 것 같은데 뭐 이러면서 서로한테 영향을 주는데 그 영향이 좋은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잘못된 오류가 이제 재귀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시장이 계속 잘못된 것을 수레바퀴 돌게 되는 거고 물론 옳은 결정이 확대될 수도 있죠.
아. 예. 예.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오류가 재귀적으로 확대되는 것이고 그래서 시장이 계속 끊임없이 아, 그 불황하고 버블을 반복하게 된다.
네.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 그 사람들의 판단은 계속 틀리니까.
음. 음.
이게 워렌 버핏은 사람은 노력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고 믿잖아요.
네.
소로스는 아니야. 어, 내가 동구권에서도 봤고 영국에서 봤는데 사람은 절대 옳은 결정을 못, 못 내려.
음. <laughs>
내가 겪어봤어.
음.
매그니토지 정말.
<laughs>
그러니까 어, 계속 틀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럼 조지 소로스는 기업 분석은 안 하는 거예요?
아, 조지 소로스의 모토가 있어요. 난 이거 보고 너무 놀랐는데 먼저 투자하고 나중에 조사해라.
예. 예. 그래요? <laughs> 야, 이게 무슨, 이게 뭐예요?
<laughs> 정말 요즘 투자 모토로는 듣도 보도 못한 거죠.
와.
조지 소로스는 이런 사람이고요.
예.
심지어 이런 예도 있대요. 스키 타러 갔는데 스키 리프트에 탈 때 기업 하나 찾아냈대요.
네.
타고 나서 어 기업 괜찮네?
음.
내릴 때 투자 다 했대요.
와.
그냥 조사도 하지 않고 괜찮아? 타이밍 투, 어, 투자. 저 중요한 건 타이밍인 거죠. 근데 물론 이게 가능했던 게요.
네. 예.
칠십 년대에 그 퀀텀 펀드라는 유명한 펀드를 운영했는데 이때 콤비가 있었어요.
네.
이 콤비가 바로 유명한 짐 로저스라고.
누굽니까?
네.
아, 우리 한국 좋아하는 분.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어, 짐 로저스는 그런데 정말 일 중독에 철두철미한 기업 분석 애널리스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짐 로저스가 분석해와요. 이걸 딜 소싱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조지 소로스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투자를 딱 하는 거죠. 이 둘의 콤비가 너무 대단해서 칠십 년대가 우리 몇 번 뭐 짚었지만 어, 에스앤피가 정말 나빴던 시기잖아요.
음. 네.
칠십 년대가 정말 스태그플레이션의 시기죠.
네. 예.
근데 칠십 년대 퀀텀 펀드의 수익률이요. 사천이백 퍼센트였어요.
야, 그때 에스앤피는 얼마 올랐어요?
사십칠 퍼센트.
에스앤피 상승률이 사십칠 퍼센트였을 때 이 두 사람은 사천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다.
네. 그렇죠.
예, 어마어마하네요.
이 콤비가 결국은 분석하고 타이밍 잡고 이 두 개의 원투 펀치만 갖고는 갖고 퀀텀 펀드가 정말 퀀텀을 이룬 건데 퀀텀이라 이름부터가요.
네. 음. 예. 예.
이 소로스의 철학, 시장을 바라보는 그 어떤 철학이 묻어 있는데 퀀텀이 좀 어려운데 양자 역학에서 나온 단어잖아요.
예.
뭐냐면 어, 알 수 없어. 어, 세상의 모든 물질은 어디 있는지 알 수, 결정할 수 없어가 퀀텀인데 그러니까 어, 시장은 늘 변화하는 거고 정확한 분석은 불가능해.
네.
그러니까 먼저 투자하고 나중에 조사해.
음.
<laughs> 정말 저도 하고 싶다 이렇게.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결국은 대박을 나는데 문제는 둘의 약점이 있었어요.
네. 뭐예요?
짐 로저스는 약간 기질이요, 욱해요. 어, 그리고 조지 소로스는요, 디테일이 없어요.
네.
어, 조사를 안 하니까.
네.
그러니까 레이 달리오가 같은 시기에 브리지워터 캐피털을 굉장히 키워서 헤지펀드의 전성기를 만드는데 퀀텀 펀드는 계속 조그만 사무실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직 운영이 별로 재능이 없어요.
아. 예.
타이밍만 잘 잡는 거죠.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지금 뭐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는 사람이니까.
음. 음.
그래서 조지 소로스하고 짐 로저스하고 헤어진 게 팔십 년이었는데요.
네.
팔십일 년부터 조직의 그 백업이 안 돼갖고 어, 퀀텀 펀드가 마이너스 손실률을 기록합니다.
아.
이십삼 퍼센트 기록하고요.
예.
이때 정말 사억 달러 펀드가 이억 달러로 쪼개, 쪼, 쪼그라들고 어, 굉장히 그 슬럼프를 겪죠.
네.
삼 년 동안.
음.
그리고 나서 팔십오 년도 구월에 말씀드린 것처럼 프라자 합의 때 어, 대박을 내게 됩니다.
음.
네.
네. 이 삼 년 동안 두문불출하고 성과도 못 낸 걸 딱 보니까 딱 그 회사에 다닐 때 저도 지-, 조직 생활할 때 그 표현이 딱 생각나네요. 일 벌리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다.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짐 로저스가 더 이상 못하겠어 떠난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어, 너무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둘이 너무 사이가 나빴는데 나중에는 나중에 이제 각자의 패밀리 오피스를 만들었는데 서로에 대한 언급을 절대 언론에 하지 않거든요.
<laughs> 예.
<laughs> 얼마나 싸웠으면. 네.
예. 자, 그런데 우리에게 조지 소로스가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바로 이 프라자 합의 이후에 이 공매도 덕분이잖아요.
맞아요. 네, 프라자 합의 때요. 이 덜 놀라운 건요. 자, 프라자 합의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미국이 일본 그리고 독일의 팔목을 비틀어 갖고 자, 니네 그, 그, 어, 그, 어, 그 자국 통화 가치를 절하시켜. 그래서 우리 달러 가치 절하시키고 니네 비-, 비싸게 막 절상시켜. 이렇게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누구나 봐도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엔화 가치가 올라갈 거라는 건 삼척동자도 알고 있었어요.
네.
이 조지 소로스가 한 거에 대단한 점은 구월 이십이일이 일요일이었거든요.
네.
그럼 보통 어떻게 해요? 일요일 날 이런 게 딱 발표나고 나면 월요일 날 달러 좀 가치가 올라가거나 떨어지면 자신이 갖고 있던 엔화는 팔고 달러는 어, 사고 뭐 이렇게 하겠죠.
예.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형태의 투자만 하는데 조지 소로스는 일주일 내내 계속 어, 달러를 추가 매입합니다.
네. 네. 어, 그래요?
삼억 달러 가까이.
예.
그리고 어, 달러 공매도예요. 또 일억 칠천만 달러.
음. 예.
말하자면 계속 그 포지션을 유지하는 거죠.
예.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요. 팔십오 년도 십이월까지 이 포지션을 유지해요. 예, 달러를 계속 공매도합니다.
계속해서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흐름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그 끝까지 신념으로 유지하는 건 다른 건데 조지 소로스는 철학적으로 유지하는 거고요.
예. 예.
예, 결국 그 덕분에 사 개월 동안 시장 대 소로스의 구도가 만들어지고 소로스가 이억 삼천만 달러 수익을 거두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중요한 교훈은요.
야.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이 아니라 옳다고 하는 대로 시장 포지션을 잡아야 하는 것과 그거를 세상 누가 뭐라고 해도 일정 기간 동안 유지해야 하는 건데 세 번째 유지하는 게 어렵죠.
예. 음. 네. 네.
조지 소로스는 타, 타이밍도 잘 맞추지만 이렇게 자신이 옳다고 하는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잘한 면이 있어요.
본인이 이렇게 프라자 때 공매도 해서 엄청난 돈을 번 다음에 그 뒤에 쓴 책이 금융의 연금술 그거죠?
맞아요. 네, 이거 보고 나서 우리도 잘 아는 인물인데 월가 당시 최고의 펀드 매니저라고 하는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함께 합류하죠.
네.
그래서 이 퀀터 펀드의 씨아이오가 돼갖고 십 년 동안 또 잘 먹고 잘 사는데 이백이십억 달러 법니다.
음. 네. 네.
요 기간 동안 했던 게 말씀드린 이제 영국 파운드화 공격이고 이 바트화 공격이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아마 많은 청취자분들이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니 도대체 아무리 좀 큰 손 투자자라 하더라도 투자자 개인이 영국 정부를 어떻게 초토화시킵니까? 이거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두 가지 전략이 있는데요. 하나는 레버리지 쓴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매도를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말로 그 파운드화 사는 게 아니라 파운드화 사겠다고 이제 공매도하는 전략.
네.
그러니까 정말 말하자면 허수 전략을 써갖고 더 많은 어, 투자를 할 수 있게 하는 것.
네.
또 하나는 언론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서 이른바 bandwagon 효과를 일으키는데 이 두 가지의 칵테일입니다.
네. 예. 음. 예.
뭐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할 텐데 레버리지는 우리 익숙하니까. 두 번째는 언론 플레이.
예.
원래는 조지 소로스가 굉장히 신비주의 전략을 썼는데 이땐 갑자기 언론에 나와갖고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음.
파운드화 무너질 거야. 파운드화 공매도 해야 돼.
음.
그러니까 비슷한 헤지펀드들이 다 몰려 들어갔고 실제로 어, 조지 소로스가 동원한 거는 백억 달러인데 유사한 헤지펀드, 이 hot money라고 하죠.
아. 네. 예.
한 몰려든 돈은 백십억 달러, 열한 배였고요.
이야. 예.
그리고 여기에 공매도를 칵테일을 하니까 실제로 영국 정부한테 가해진 어떤 그 압력은 일조 달러였다고 예상, 예, 그 분석을 해요.
네.
근데 당시 영국 정부의 외환 보유고가 사백사십억 달러였거든요.
그렇군요. 방어하기에 택도 없이 모자른 금액이네요.
사실 이거 자체도 굉장히 큰 건데 압력이 일조 달러니까 말씀하신 건 택도 없어갖고 결국은 모두가 함께 어, 영국 정부의 항복을 받아내죠.
네. 예. 예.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요.
음. 예.
이게 단순한 형태의 어떤 그, 그 투자였다기보단 본인의 철학적 신념이 있었던 거예요.
예.
뭐냐면 당시에 영국은 그 유로화에 가입하냐 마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잖아요.
음. 네.
디테일을 설명드리니 길지만 어쨌든 그 영국하고 독일이 이유를 만드냐 마냐 갖고 말하자면 일종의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제 어, 소로스 입장에서 보면 이유나 단일 통화 체계는 어, 열린 사회가 아니고 닫힌 사회인 거예요.
네.
말하자면 스스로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닫힌 사회니까 이거 망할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열린 사회에 투자하겠어.
네. 예.
그래서 영국을 어, 말하자면 공격을 하는 것은 자신의 신념체계하고 관련이 있었던 거고요.
네.
쉽게 얘기하면 환율이라는 게 경제의 체온계잖아요.
예.
스스로 경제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유란 단일 체계에 묶이면 영국이 스스로 문제 해결할 수 없을 것에 망할 거야. 이렇게 예측한 거 넘어서 신념이었고요.
네.
그 덕분에 이게 맞춰져서 결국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거죠. 전망이 아니라요. 신념 그 자체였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 붕괴를 직접 경험해 본 사람이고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고 심지어는 그 타이밍을 잡은 순간을 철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었던 것. 이 세 가지가 소로스가 거대한 부를 이뤘던 어떤 동기일 수 있죠.
음. 네. 저는 뭐 그런 어떻게 보면 타이밍도 있고 철학도 있었지만 제가 판단했던 어 조지 소로스의 그 영국 공격은 유년 시절의 복수도 분명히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뒤끝 장녀 소로스.
예.
네.
우리나라도 조지 소로스의 피해의 일환이었다. 전 그렇게도 판단하거든요. 바로 태국 바트화 공격.
그렇죠. 맞아요. 오십칠 년도 오월에 태국 바트와 공격하는데 사실 당시에 태국은 이 문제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태국 정치가 지금도 혼란스럽지만 당시는 더 혼란스러워서 당시에 국내 경기 위축을 우려해서 말하자면 소로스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무기를 안 써요.
음.
그게 뭐냐면 금리 인상이었는데 금리 인상을 하면 소로스의 어떤 말하자면 공매도를 하려면 빌려야 되니까 당연히 이자가 높아지면 힘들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 해결할 수 있었는데 그걸 막지 못했죠.
예.
그래서 결국은 말레이시아에 이어서 구십칠 년도 시월에 홍콩까지 공격을 하는데 아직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홍콩 공격은 실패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어진 게 우리한테 이어지는 구십칠 년도 십일월에 어, 한국 원화 공격이었죠.
음.
그래서 한국 공격을 성공해서 근데 한, 아시다시피 구십칠 년 십일월에 뭐가 있어요?
예.
십이월에 대선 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정치적 문제가 엮였고요.
아.
소로스는 정치에 오류하고요. 경제 재귀성을 가장 잘 이용하는 투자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로스 자신은요.
네.
자신을 어느 순간부터 투자자라고 얘기 안 하고요.
예.
국적 없는 정치가라고 얘기했어요.
스스로를.
네, 네, 국적이 없는데 정치를 할 수 있음? 네.
야, 정치까지 내다보고 투자를 하는 그런 고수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겠네요.
심지어 이천 년대 이후에는 미국 정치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 됐는데요.
네.
미국 어, 이천 년대 이후에 미, 민주당 정치 대터, 대선 후보나 대통령은 다 어, 소로스의 정치 자금이었죠.
소로스 정치자금. 예.
어, 버락 오바마, 힐러리 클린턴, 조 바이든. 이 슈퍼팩이라고 하죠.
예.
민주당 지원 그 정치 자금 규모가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거든요. 이게 한 우리나라 돈으로 천육백억 원쯤 되는데 정말 엄청 큰 건데 근데 소로스가 갖고 있는 돈이 삼십이조 원이에요.
<laughs> 그러니깐요. 아.
그냥 냈다 가져가라.
그냥 아 예예예.
<laughs> 냈다 가져가라. 어, 이런, 네, 이런 거고요.
예 살짝 도와준 거네. <laughs>
근데 이천십육 년에요. 그 중국 공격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오 년 말에 중국이 그 고정환율제 폐지를 하잖아요.
네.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변화의 타이밍을 소로스가 놓치고 싶지 않은 타이밍인데 중국 공격은 실패해요.
네. 네.
왜냐하면, 어, 공산주의잖아요. 거기는.
예.
<laughs> 말하자면 소로스가 알고 있는 형태의 열린 사회가 아니라 닫힌 사회였기 때문에 중국 공격은 실패했고 지금은 어, 나이가 고령이니까 미국 맞아요.
예. 지금은 아들이 뭐 한다라고 들었어요.
알렉산더 소로스인데요.
네.
소로스가 결혼을 세 번 하셨습니다. 네, 자녀는 어, 사남, 사남 일 녀를 뒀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아들인 알렉산더 소로스가 지금 소로스 펀드의 리더고요.
음. 네. 음.
후계자가 됐죠.
네.
원래는 둘째 아들이 리더였는데 쫓아냈어요.
아버지 눈에서 안, 안 들었구나.
아, 쫓아냈어요.
아.
네, 맞아요. 조나단 소로스는 결국 아버지하고 결별했고 알렉산더 소로스가 지금 지금 현재 이천 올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 한 명을 꼽으라면 알렉산더 소로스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네. 어. 이 알렉산더 소로스는 좀 어떻게 보면 어, 주식 투자를 잘하는 아버님과 같은 피를 좀 받은 걸로 보여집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보면요, 아버지의 그 철학자적 면모를 물려받았어요.
네. 음.
소로스는 묘하게도요, 런던 정경대에서도 투자보다는 난 철학자가 되고 싶다 이런 얘기했고, 주말에는 철학책을 쓰고 평일에는 투자를 했던 투자자로 유명합니다.
음. 아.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좋아하는 기질이 있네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조지 소로스, 전설적으로 살아왔던, 어떻게 보면 맹렬하게 살아왔던 인물, 오늘 제대로 배웠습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다.
네, 지금까지 신기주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